뇌 척수액이 탈수가 되면 뇌의 과열을 막지를 못하는 거예요. 뇌가 항진이 돼요. 그래서 각종 뇌질환이 많이 와요.
음.
저염식에서만 좀 벗어나세요. 이렇게 충고를 해드렸더니 두통이 사라졌다, 소화가 잘 된다, 잠을 잘 잔다.
이거를 잘 관리하면 질병 없이 혹은 뭐 암까지도 예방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몸에 있는 물이에요. <laughs> 몸에 있는 물.
아,
근데 보통 우리 물 하면 혈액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쵸.
피는 물이잖아요.
네.
직관적으로. 림프액도 사실은 물이에요. 그리고 뇌척수액, 침도 물이죠. 췌장액, 담즙액, 우리 음식을 소화할 때 필요한 이 효소들이 소화액, 물의 형태로 우리한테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물이 부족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나이를 먹는 건 물을 잃는다는 거예요.
아,
시중에 있는 제품들이 대부분은 물의 흡수를 도와주거나 물을 이렇게 저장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음, 음,
물에 저는 사람들이 좀 깨어 있었으면 좋겠고 내가 탈수가 되고 있지 않은지 좀 확인해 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이게 나이가 들수록 체액이 줄어드는 원인이 뭔가 좀 궁금하거든요.
지나친 저염식. 지금 제가 여기다 물을 흘렸어요.
예.
만약에 그러면 비닐로 닦나요? 걸레로 닦나요?
걸레로 닦죠.
그 걸레로 닦아야 물이 쫙 흡수가 되잖아요.
예. 그쵸.
마찬가지로 우리 몸도 물을 먹었을 때 쫙 흡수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예.
흡수하는 매개체가 없으면은 그냥 물을 비닐로 닦으면 안 닦이듯이 그냥 몸 밖으로 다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물을 먹어야 되는데 제대로 물을 먹는 거의 핵심에 바로 나트륨이 있다는 거예요.
예.
나트륨, 소금. 우리 몸도 적당히 짜야 된단 말이에요.
예. 네.
우리 몸은 소금이 있어야 물을 잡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음.
삼투압에 의해서 우리 몸을 일정하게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혈액 속에는 적혈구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혈액 속에 흐르는 자동차인데 산소를 운반하는 자동차.
네. 네. 아.
헤모글로빈이 부족한 걸 빈혈이라고 하죠. 이 적혈구의 모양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려면 이 혈액 속에 소금이 항상 영 점 구 퍼센트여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적혈구가 터지거나 적혈구가 찌그라들어요. 배추 소금 치면은 배추가 쭈그라들듯이 혈액은 항상 영 점 구 퍼센트여야 돼요.
네. 네. 아.
그래야 생명활동을 할 수 있어요. 짜게 먹었어. 그러면 우리 몸은 적혈구를 지켜야 되니까 물 먹으라고 막 뇌에다 신호를.
네. 짜게 먹으면 물이 많이 먹힌다는 게 그, 그거잖아요.
어어, 살려고.
그죠?
그래서 희석시켜버려요. 그래야 적혈구를 보호하니까. 그래서 화장실로 소변이 많이 나가죠.
네.
짜게 먹고 물 많이 먹으면 화장실. 희석하기 위해서. 필요 이상으로 소변을 물이 많이 빠져나가니까 짜게 먹어도 안 좋고.
많이 보게 되니까. 아. 예.
자, 근데 혈액은 항상 영 점 구 퍼센트여야 되잖아요.
싱거.
자, 싱겁게 먹었어요.
네.
소금은 없고 물만 많이 먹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영 점 구 퍼센트 맞추려고 물 빼야 돼요, 안 빼야 돼요?
빼야 되죠.
그냥 맹물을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씩 먹잖아요.
네.
혈액 속에 영 점 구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 소변이 엄청 많이 나와요.
물을 많이 먹어서 소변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염도를 맞추기 위해서 소변을 본다라고 이해를 하는 거구나.
어, 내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생존 때문이에요. 염도를 맞추려고 소변이 많이 나요.
아.
젊은 여성들도 되게 저염식을 하는 거예요.
젊은 여성들은 다이어트 때문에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네.
짜게 먹어봤더니 붓더라. 붓는 게 또 살이 되더라.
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근데 이제 몸속에 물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은 세포 활성이 떨어지잖아요. 세포들은 물을 원하는데 마치 물이 없는 상태에서 물고기를 내놓으면 파닥파닥 하듯이 이 활기가 없으니까 이 젊은 여성들이 커피를 또 엄청 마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저염식을 하면서 커피를 막 마셔. 기운이 없으니까. 제가 만나본 여성 중에서 제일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이 저염식하면서 커피는 달고 사시면서 물이 좋다고 하니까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먹으면서 또 고기를 잘 못 먹어요.
네.
소화가 안 되니까.
음.
이런 사람들이 건강이 완전 나빠져서 오시더라고요. 완전 무너져가지고.
완전히.
소금은 안 먹고 물만 많이 먹으니까 염도를 맞추기 위해서 소변으로 물이 다 빠져나가고 기운이 없어.
네.
그리고 커피로 또 올려. 커피가 또 이뇨작용이 있거든. 그러니까 커피가 또 물을 빼.
네. 계속 빠지는구나.
완전 탈수가 되는 거야. 완전 탈수.
네.
젊을 때는 버티는데 갱년기 이후로 가면 질병으로 튀어버려요.
아.
근데 본인들이 탈수가 돼 있는지도 몰라요. 왜냐면 몸이 하나잖아요. 다 이러고 사는 줄 알아. 다 피곤하고 다 입이 마르고 다 머리가 아프고 다 생리통이 있고 다 소화가 안 되는 줄 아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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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체액이 부족해서 탈수가 된 여성들의 특징이 생리통이에요. 거의 뭐 약국은 진통제 없이는 운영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와요.
조금 잘못 알고 있는 거네요. 여성분들의 이제 생리통.
여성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뇌에도 뇌 척수액이라고 물이 가득해요.
네. 네.
신경세포들이 뇌에 가득하단 말이에요.
그
그래서 뇌 척수액이 항상 뇌를 식혀줘야 돼요. 근데 이 뇌 척수액을 다 빼버리는 거예요.
음.
커피 마셔서 빼고, 밤새워서 게임하면서 빼고, 매운 거 먹으면서 빼고.
그게 탈수가 되는 거네요.
예, 탈수죠. 뇌 척수액이 탈수가 되면 뇌의 과열을 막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뇌가 항진이 돼요. 그래서 각종 뇌질환이 많이 와요.
음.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막 이게 뇌가 꺼지지 않는 거죠. 그런 것처럼 모든 질병의 기본이 체액부터 채워야 된다, 저는 이 말이에요.
예.
그럼 소금만 먹으면 다 낫습니까? <laughs> 이건 아니, 아니지만 생명의 기본은 물이다.
그건 아니죠. 음, 그,
체액만 채운다고 해서 모든 질병이 치유되는 건 아니에요.
음. 아니다. 음.
농사의 기본이 물이고 음식의 기본이 물이듯이 건강한 삶의 기본은 내 몸에 체액을 채우는 거다.
체액. 아.
생리통뿐만이 아니라 또 두통 때문에 엄청 많이 찾아오거든요.
아.
두통도 저염식에서 벗어났더니 두통이 사라졌다.
네.
또 저염식에서 벗어나서 소화가 잘 된다.
네.
간증도 엄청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음식을 소화할 때 위산이 염산이에요. 에이치씨엘. 이 염산을 만들려면 소금이 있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소금이 없으면 염산이 안 만들어져요. 저염식 하는 사람들은 위산이 안 만들어지니까 소화가 잘 안 돼요. 소화제를 달고 살아.
그래서
저염식에서만 좀 벗어나세요. 이렇게 충고를 해드렸더니 두통이 사라졌다. 소화가 잘 된다. 잠을 잘 잔다. 또 많은 피드백이 뭐냐면 피부 가려움이 사라졌다.
아토피도 체액을 채우는 게 기본이에요.
음.
여하튼 모든 질환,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은 물이 있어야 살아요.
네. 네. 치료를 하는 건 아니고 체액이 치료를 한다기보다는 체액이 부족하게 되면 말씀하신 여자분들 생리, 두통, 소화 불량,
어, 그럼요. 기본이라는 거죠. 예. 뿐만이 아니라 안구건조증, 눈도 엄, 응.
안구건조증, 그 다 건조한 쪽. 아.
비염도 좋아졌다는 피드백이 엄청 많이 와요.
아, 오.
체액이 부족하다는 신호가 또 많거든요. 발 뒤꿈치 갈라지는 사람. 자, 그 다음에 코딱지 생기는 사람, 탈모, 손톱 발톱 부스러지는 사람, 다 체액 부족이에요.
음. 네.
체액 부족부터 채우면서 뭐 영양제를 사 먹든지 하셔야지, 체액은 채우지 않으면서 영양제만 드시면 효과를 많이 못 봐요.
음. 음.
영양제를 먹었죠.
네.
그러면 이 내 몸에 혈액이 많아야 그게 녹아서 졸졸졸졸 타고 손톱으로도 가고 발톱으로 갈 텐데, 강물이 바짝 마르듯이 체액이 마르면 영양제가 갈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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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몸속에 체액과 혈액이 부족하면요, 열이 올라와요.
네.
그 열은 곧 염증이고, 열이 불화거든요.
네. 네.
염증은 불화가 두 개 붙은 거예요.
네.
염이 많이 생겨요. 몸속에 어디로 불이 빠지느냐에 따라서 편도선염, 기관지염, 위염, 뭐 방광염.
네. 네.
젊어서는 버텨요. 나이 드시면 근육도 빠지고 혈액도 잘 안 만들어지고 이러면 이제 질병으로 가는 거예요. 열을 못 버텨서. 또 이 손끝 발끝이 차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아.
저염식을 함으로써 탈수가 됨으로써 몸에 물이 부족하니까 손끝 발끝까지 갈 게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차가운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방향성을 잘못 잡으면 내가 손끝 발끝이 차? 보양식을 해야겠네? 예를 들어서 인삼, 홍삼, 공진단, 뭐 침향환, 뭐 몸을 뜨겁게 에너지를 내주는 거, 이런 걸 먹게 되면 가스레인지에 냄비가 있는데 물이 없어요.
음.
그런데 거기에 불을 하면 어떻게 돼요?
뗀다.
냄비가 타버리죠?
타게 타겠죠, 당연히.
마찬가지로 내 몸에 탈수인데 손발이 차다는 이유로 보양식을 먹어버리면 몸이 타버려요.
네. 아.
그래서 간 수치가 오르고 혈압이 오르고 잠이 안 오고 막 이런 식으로. 우리 몸은 순환이고 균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를 보고 전체를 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네.
처음 약사가 됐을 때는 손발 차면 무조건 혈액순환제를 권했는데 심장이 벌렁거린다고 오시는 거예요.
네. 네.
이런 거예요. 자동차에 기름이 없는데 엑셀만 밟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혈액을 채워서 손끝 발끝까지 가게 해야 되는데 혈액은 없는데 혈액 순환제를 예, 해버리니까 항진이 돼서 심장이 벌렁거린다.
네. 빨리, 아. 네.
제가 이제 삼십 년 상담을 하면서 그 근본을 찾아서 교정을 해주지 않고 무조건 증상만 없애려고 하면 또 다른 불편함을 초래하는구나, 이걸 알게 된 거죠.
네. 네. 여기 일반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어려운 점이 뭐냐면 고염식도 안 돼, 저염식도 안 돼.
음, 음, 음.
중간 지점이 이거를 어떻게 이제 맞춰야 될지.
네. 내가 지금 제대로 이 저염식인지 고염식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의 소변을 체크하는 거예요.
네.
물 관리를 신장에서 하거든요.
네.
적당한 양은 하루에 여섯 번에서 여덟 번의 소변을 시원하게 보는가.
음.
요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너무 짜게 먹으면 갈증이 계속 나겠죠.
음.
갈증이 나면서 물을 많이 먹고 또 소변을 또 많이 볼 것이고, 그러니까 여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내가 먹는 음식이 너무 짠가 이런 거 잘 살펴보고, 가장 자연스럽게 소금을 섭취하는 방법은 저는 국물이라고 봐요.
그러면 또 많이 보게 되고 자주 보고. 음.
짜게 먹지 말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아.
라면 국물.
네.
요런 거는 갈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안 좋아요. 짬뽕 국물, 마라탕 국물 이런 것은 제가 먹지 말라고 하고요.
음.
모시 조개 국물, 북어 국물, 이렇게 맑고 삼삼한 지리 국물 있죠.
네. 네.
요런 것은 제가 많이 권해요.
네.
매 끼니마다 국을 꼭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저는 국을 먹어야 몸속에 수분이 많아지고 해독도 잘 되고 순환이 잘 되니까요. 감기에 걸리든 암에 걸리든 아이가 입원하든 어르신이 입원하든 병원에 가면 다 먹고 자요.
네. 아, 링거. 네, 네, 네.
링거, 링거가 수액이에요, 수액. 왜 꽂아요? 체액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게 물이 아니에요.
음.
그게 뭐 포도당이나 아미노산, 근데 가장 많은 게 생리식염이에요.
네. 네.
식염이 뭐예요? 소금이에요. 그러니까 소금물을 꽂는 거예요.
음.
체액을 먼저 확보를 했을 때 치료가 잘 되니까.
네. 네.
경질환이든 중질환이든 다 치유가 빠르다는 걸 의사들은 알고 있는 거죠.
네. 아, 식습관이나 어떤 이런 생활 그런 거에 따라서, 아, 그러니까 자기 몸 상태, 체액 상태에 따라서 거기에 맞게 해야 되는데 너무 일반화돼 갖고 다 똑같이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문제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오히려 안 좋은 거죠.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제가 늘 말하는 게 치유라는 것은 결국 자기 사랑.
아. 음.
나를 사랑하려면 어때요? 나를 관찰해야 돼요. 나를 사랑한다는 건 나를 잘 살펴본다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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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어떤 음식을 먹는지, 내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이런 걸 잘 살펴보면서 내한테 부족한 건 채워주고 넘치는 건 빼줘야 되지, 남이 좋다더라 따라서 먹어, 이건 안 되는 거죠.
네. 광진 건 빼주고. 음, 사실은 이게 많은 분들이 고민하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찾으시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자기 몸 상태, 이 체액 상태에 맞게 건강 팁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
음, 음. 단 거 많이 드시고 막 하면서 인슐린 많이 나와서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되면은 코가 커지는데 여기 이런데 <laughs> 같은 거 많이 생겨요.
네.
혈당이 올리는 음식이 살찌고 비만 유발하고 질병 유발하는지 다 아는데 왜 못 끊느냐는 거죠. 뇌가 인지를 했으면 행동으로 안 되는 이유가 바로
두 번째 주제를 말씀드릴 텐데, 사실 요즘에 그 연령에 상관없이 혈당 조절, 다이어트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 어떻게 보면 혈당 조절이 다이어트 시작이다라고 할 정도로 혈당이 왜 오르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이게 역사상으로 보면은 우리는 굶어 죽은 시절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추위로 얼어 죽고 전쟁으로 죽고, 근데 그거보다 더 많이 죽은 게 아마 굶어 죽었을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우리 몸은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진화해 왔어요. 그 호르몬이 바로 인슐린이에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있었기에 우리가 사흘을 굶어도 안 죽었던 거예요.
네.
우리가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활동 에너지로 쓰고 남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호르몬이에요.
네. 음.
저장. 이 저장 호르몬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한 끼 먹고 다음 끼에 먹을 것을 못 구하면 죽어야 돼요.
죽어야 되는.
어. 근데 인슐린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한 달을 굶어도 안 죽을 수 있었던 거죠. 사실 혈당이 오르는 건 우리가 많이 먹기 때문이에요. 탄수화물이 차고 넘치잖아요. 가속노화라고 해가지고 젊은이들이 빨리 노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 혈당 관리 때문이죠.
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포도당이 혈액 속에 너무 많은 것을 혈당이 오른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혈당은 항상 백 정도 돼야 되는데 백보다 높은 거, 이게 문제잖아요. 사람들이 다 알아요. 단 거 먹으면 안 좋다는 거 다 알아요. 근데도 단 걸 끊을 수 없단 말이에요. 왜 그러느냐, 이게 문제죠. 나쁘다는 걸 알았으면 케이크 먹으면 살쪄. 안 먹어야 되잖아요. 콜라 먹으면 살쪄. 안 먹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나도 모르게 먹잖아요. 먹고 후회하고 먹고 후회하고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잖아요. 왜 그러냐 이거예요. 혈당이 올리는 음식이 살찌고 비만 유발하고 질병 유발하는지 다 아는데 왜 못 끊느냐는 거죠. 뇌가 인지를 했으면 행동으로 안 되는 이유가 바로 또 다른 호르몬, 코티솔의 작용이라는 거죠.
음.
제 말은. 코티솔이 언제 나오는 호르몬이냐면 스트레스 때문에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생존을 위해서 나오는 호르몬이 코티솔인데, 코티솔이 하는 일은 우리 몸을 살게 하는 호르몬이거든요.
네.
자, 여기서 산다는 게 뭐냐면 몸의 입장에서 보면 뇌가 사는 거예요.
아. 네.
뇌가 죽으면 다 죽으니까. 코티솔은 어떤 일을 하냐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자원을 녹여서 뇌로 포도당을 바치는 호르몬이에요. 뇌는 물론 지방도 에너지로 쓰긴 하지만 그건 아주 급할 때 아니, 아니면 잘 안 쓰고요.
네. 음.
뇌는 포도당을 제일 잘 써요. 그래서 왜 당 떨어지면 짜증난다고 하잖아요.
음.
근데 옛날에는 뇌가 포도당을 먹고 그리고 근육이 포도당을 쓰는 일을 많이 했죠. 생존에 있어서 뛰거나 뛰어서 도망가거나 맞서 싸우거나 또는 숨거나 이런 거잖아요. 스트레스 반응이. 그럴 때 포도당 소모가 많았는데 요즘에 와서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들이 숨을 수 있어요?
네.
참고 앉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혈당을 쓸 일이 없는 거죠.
음.
스트레스를 받아서 혈당이 올랐는데 쓸 곳이 없어서 이 혈당을 우리 몸이 다시 지방으로 전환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살이 찌는 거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딱 받으면 뇌가 좋아하는 포도당을 먹으라고 명령을 해요. 나도 모르게 단 걸 먹게 돼요.
그래서 과식, 포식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네. 네, 그러니까 스트레스로 인해서 호르몬 불균형이 오고 나도 모르게 빵집 앞에 가서 빵을 주섬주섬 닦고 있고 나도 모르게 막 생맥주를 까서 먹고 나도 모르게 라면을 막 피자를 시키고 그리고 그 다음날 후회하고 그 단계를 넘어가잖아요.
음.
그럼 음식 중독이 또 있어요. 음식을 먹음으로써 이완이 돼요. 그 스트레스 상태에서.
네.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요. 자, 호랑이가 쫓아오고 막 전쟁이 폭탄 터지고 있는데 먹고 있을 수 있어요?
네.
먹는다는 신호는 안전하다는 신호예요. 내가 막 스트레스를 막, 막 받아서 극도로 긴장하고 막 근데 내가 뭘 먹어. 그러면 뇌가 이제 괜찮아 라고 신호를 보낸다고 알아차려. 뇌가 속는 거예요. 먹으면. 먹어야 안전하다고 뇌가 느껴서 나를 진정시키는 거예요. 먹는 걸로 자꾸 뇌를 진정시키다 보면 뇌가 이제는 중독이 돼버려요. 현대인들의 패턴이죠.
계속 악순환 되는 거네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고리를 끊어야 돼요.
네.
고리를 끊으려면 날 좀 사랑해줘야 돼요.
당뇨의 좀 대표적인 증상?
음.
예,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당뇨는 이제 다갈, 다뇨, 다식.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당뇨로 이미 오신 거는 상당히 진행이 된 거고, 예방의학 관점에서 본다면 당뇨가 올 수도 있으니까 몸이 신호를 보내는 그 전 단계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음. 네.
단 거 많이 드시고 막 하면서 인슐린 많이 나와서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되면은 코가 커지는데 여기 이런데 쥐젖 같은 거 많이 생겨요.
네.
여기.
그게 그냥 피부병이 아니, 아니군요.
예, 그 인슐린 저항성의 대표적인 신호예요. 그 다음에 무척 피곤해요. 만성 피로, 뭐 식곤증, 짜증.
음. 음.
이게 왜냐면 인슐린 많이 안 들으니까 혈관에 인슐린이 많이 남아 돌거든요.
네.
고인슐린 혈증이란 말하고 똑같아요. 고인슐린 혈증은 고혈당과 저혈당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해요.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가지고 자꾸 배만 나오고 피곤하고 <laughs> 자꾸 단 것만 빠치고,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의 시초예요.
아. 그럼 이,
여자, 여성들 같은 건 생리를 잘 못하고, 그리고 피부에 착색이 잘 돼요. 셀룰라이트가 많이 만들어져요. 이 셀룰라이트가 만들어지면 이거 일종의 염증 물질이라 운동해도 잘 안 빠져요.
네. 그러니까 이 운동을 아무리 해도 정말 살이 잘 안 빠진다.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돼요.
어, 그러면 이게 약간 저기 당뇨 전 조현상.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당뇨로 진단받기 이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인슐린 저항성, 고인슐린 혈증이 진행되고 있다가 그럴 때 조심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못 들은 척하고 계속 단 거 먹고 술 먹고 막 하니까 나중에는 당뇨로 와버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어느 날 갑자기 당뇨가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목이 두꺼워지는 것도 당뇨에.
오, 그렇죠. 뭔가 증식이 되니까 뭔가 커져요.
아.
자꾸 인슐린 뭔가를 키워요. 저장하고 키우고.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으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당뇨 전 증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
음.
혈당 관리를 잘하는 방법?
뇌가 좋아하는 음식만 먹지 말고 커피나 술이나 마라탕, 탕후루 이런 것들은 뇌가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근데 우리 몸은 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팔다리 골격근도 있고 내장, 음, 위장도 있으니까 이 몸 전체 육십조 개의 세포가 골고루 행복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몸에 대해서 너무나 막연하게 그냥 막 살다가 고장나면은 카센터 가서 고치듯이 병원 가서 고쳐달라. 근데 그 불가능하거든요.
음.
만약에 명확하게 어떤 사고면은 수리가 가능하지, 팔이 부러졌다, 기부스를 하면 되지만 그게 아니라 만성염증, 혈당이 위험한 이유가 만성염증이잖아요.
음. 음.
몸의 문제라고 치지만 균형이 깨지면 굉장히 정신과적 문제가 많아요. 당뇨야, 고혈압, 고지혈증 약 먹지, 잠 안 오면 수면제 먹지, 우울하면 항우울제. 그래서 이렇게 몸이 보내는 신호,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잘 알아차리지 못하고 어, 그냥 약으로 어떻게 되겠지 하고 드시다 보면 육십, 칠십 넘어서 약이 이만큼. 근데 그 약으로도 행복해지지가 않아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스트레스 관리인 것 같더라고요.
네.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사람들하고 운동하고 맛있는 대화하고 또 자기 성취 이루면서 이거 뭐 아니 너무 중요하지만 그게 잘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전 제일 중요한 게 스트레스 관리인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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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스트레스 안 받을 순 없어요.
네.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 스트레스가 내 성장의 동력이 되게 관리하라는 거예요.
네. 네.
스트레스의 늪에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를 받고 어 이런 부분 내가 몰랐네. 어 이런 부분 내가 결핍이 있네. 알아차리고 그 부분을 보완하면서 나를 다독이면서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가는 삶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움츠려들고 피하고 이렇게 사는 거하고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내가 왜 이런 스트레스를 받지? 나를 좀 관찰하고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풀어야 돼 하면서 술 먹고 단 거 먹고 마라탕 먹고 탕후루 먹고 이렇게 풀면 안 된다는 거죠.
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네.
몸이 보내는 신호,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늘 관찰하셨으면 좋겠고 몸이 보내는 신호는 우리를 살리려고 하지 결코 우리를 괴롭히거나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다.
음.
몸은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음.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라이프 모멘텀을 응원합니다.